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예배하고 주님 믿음으로 찬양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 절대로. 미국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그렇지 않습니다. 조선 사람들에게는 교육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교육은 중등 교육 정도가 아니라 대학 교육이 필요합니다. 이들에게 대학을 주면 조선인들은 전 세계에 가장 많은 선교사와 가장 많은 의사와 가장 많은 기술자들을 배출할 똑똑한 민족입니다. 이걸 우리도 안 하는데, 우리도 안 하는데 누가 한 거야? 언더우드가 한 거야. 언더우드의 입장에서는 뭐 한 거야? 자기 것을 그냥 내려놓는 거야. 어딜 위해서? 알지도 못하는 조선을 위해서.
우리에게 차서 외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창고가 가득 차고 내 포도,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네.
네.
이게 시그니처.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와, 맛있겠다. 우와.
모두가 고난을 겪으며 살아가고 있을 건데 어, 그 속에서 진리를 바라보면서 진리를 통해서 어, 세상을 살아가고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었으면.
선교사님이 조선을 위해 희생하신 것처럼 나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 전도하고 기도를 해야겠다고.
이 땅에 생명 다 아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